네, 세미 플로팅 줄 이백 미터에 만 원. 뭐 이렇게 싸냐고요? 질 좋은 제품을 오십 퍼센트 이하로 할인해서 저렴하게 드리는 거거든요. 저도 이런 줄 처음 봤네. 이백 미터에 만 원. 어, 대구에 계신 분들이 예전에 써보셔서 질이 좋다고 해서 낚시 가시는 길에 들려서 좋은 제품이라고 또 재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가격 대비 쓸만하다. 어, 나일론 줄도 안, 순수 나일론, 순수 카본 성질은 아니지만 세미 플로팅, 어, 약간 물에 가라앉는 성질을 가진 거예요. 호수별로 일 호에서 일 호, 영, 팔, 일 호, 일 점 오 호, 이 호, 이 점 오 호, 삼 호, 삼 점 오 호, 사 호, 오 호. 지금 굉장히 많이 들여놨는데 한 삼 일간에 다 동나버렸어요. 거의. 이제 호수가 몇 개 안 남았네요. 이렇게 하면 또 다음 주에 잠깐 또 입고를 시킬 예정이긴 한데 굉장히 잘 나가고 있어. 이백 미터에 이 금액이 어디 있겠어요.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그렇기 때문에 저 한 품목 정도는 또 여러분을 기분 좋게 하는 아주 good news, 좋은 뉴스, 기쁜 뉴스가 되겠습니다. 네, 세미 플로팅 줄 동나기 전에 빨리 오세요. 이 호, 이 점 오, 삼 호, 사 호가 또 굉장히 잘 나가서요. 네, 세미 플로팅 줄을 행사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유월 십팔 일 토요일입니다.